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분들도 관광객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월류봉 풍경입니다, 여러분.
저기 달에, 밤에는 저기 달이 불빛이 켜져요. 월류봉 광장 주차장 와야지 여기 오고요. 그냥 일반 내비에다 월류봉 주차장 이렇게 지금 저 등산하는 코스에, 저 앞에 등산하는 코스에 주차장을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봉우리가 있어서 월류봉인가, 봉우리가 이렇게 있어서 월류봉인가 보다. 저 날아다니는 새 보이십니까? 가까이 당겨서 요 정자 있죠, 요 정자. 이게 밤에 불이 켜져 있고요. 제가 여기가 월류봉이란 뜻이 달빛이 머무는 곳이에요. 달이 머무는 곳이 아니라. 그래서 왜 달빛이 머무는 곳이라서 밤에는 굉장히 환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제 오니까 사람들도 아무도 없고 깜깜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자세히 보니까 달이 저쪽에서 12시까지 지금 보이시나요? 제가 가리키는 거. 이 경치가 너무 좋다고 하잖아요. 경치가 너무 좋아갖고 달이 머물다 간대요. 말하자면 설악산 경치를 말하는 것 같아요. 지금 다 가봅시다. 경치가 너무 좋다고 하니까. 저기는 월류봉 전빵입니다. 전빵. 저게 저는 뭔지 몰라갖고 처음에 왔을 때 전빵을 못 읽고 짬뽕으로 <laughs> 읽어갖고 짬뽕집인가 하셨어요, 사실은. 그래서 굉장히 반가웠거든요. 근데 나중에 자세히 보니까 저기 편의점을 자세히 찾다 보니까 저기가 월류봉 전빵 가게인 거예요, 가게. 전빵이 언제 열릴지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월류봉이고, 여기 월류봉. 달도 머물다 간다는 월류봉. 달도 머물다 간다는 월류봉. 제가 어제 맨 마지막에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다, 아, 여기가 왜 월류봉인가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영동 군수가 써놓으셨네요.
사군봉에서 이어지는 기암절벽의 빼어난 봉우리와 조선시대의 동국여지 승람에 의하면 고려때 원촌에 있었던 신묘사경 내의 8경 중 제1경으로 달이 머물다 갈 정도로 아름다운 경치를 간직하고 있고 주위에 지방기념물인 송우암 유헌비가 한천정사 등 많은 유적지가 있어 충북의 자연 환경 명소로 지정된 곳입니다. 2001년 12월 14일 충청북도지사 영동군수. 그래서 월류봉이라는 걸 2001년도에 이렇게 봉우리를 세워놨네요. 아, 이게 제가 이제 어제 느낀 건데 달이 머물다 갈 정도로 경치가 아름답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아, 이게 막 물이 흘러야 되는데 이게 막 저쪽에서 물이 흐르고 정자가 있고, 오죽했으면 이제 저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정자를 만들어 놨겠어요. 저 위에서 달이 12시에 머물렀다가 진짜 머물렀다 갑니다. <laughs> 진짜 머물렀다가. 제가 어제 여기는 이제 기암절벽 이렇게 해서 이게 막 물이 흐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저 위에 집도 있어요, 집. 아, 저 위에 집은 뭔 집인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신선이 <laughs> 사는 굉장히 경치 좋은 데에 사는 거잖아요. 달도 머물렀다 가는 정도. 12시가 넘어야지만 달이 여기서 누연이어치도 이 위치에 딱 이 위치. 달이 지더라고요. 지금 해가 저쪽에서 떠 있습니다. 해가 떠 있는 쪽을 동쪽이라고 하죠. 동쪽. 해가 떠 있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좀 일찍 일어나려고 했는데 어제 늦게 오는 바람에 일찍 못 일어났네요. 아, 저렇게. 아, 커피집이네요. 저 커피집이고 캠핑카가 아니라 커피집인 것 같고 텐트가 아예 있네요. 장박 텐트인 것 같고, 제가 한번 더 둘레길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막 특별히 막 편의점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저기가 있어요. 편의점은 없고, 전빵. 저 전빵이 언제 전빵 겸 저기 커피도 팔고 그러나 보다. 월류봉 전빵. 전빵이 크진 않잖아요. 그냥 간이 전빵이야. 촌놈 커피라고 있네요. 커피도 있고.
근데 여기는 캠핑이나 뭐 이런 걸로 오는 게 아니라, 차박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 월류봉 둘레길이 있어요. 지금 여기 월류봉 둘레길로 오시면 됩니다. 둘레길 오면 광장 주차장이 나와요. 로터리에서 그 회전 로터리에서 월류봉 둘레길로 한 1, 2분 들어오면 돼요. 1, 2분, 1분 정도? 차로 1분 정도. 여기 월류봉 둘레길 지금 시작이 여기예요. 월류봉 광장, 월류봉 광장. 그냥 일반 주차장 지금 저 산 밑에 월류봉 광장 주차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촌길로 해서 완정교, 백화마을, 반야사까지 가야지 도착해. 풍경소리길은 약 2.5km, 반야사 맑은 기운을 따라서 탐방하는 길 2.5km, 셋. 산새소리 3.2km, 여울소리 2.7km. 아, 여기까지가 2.7km 하나, 둘은 3.2km, 셋은 2.5km 더 가야 된다는 건가? 다 합쳐서 6km, 8km 합치라는 건가? 여러분, 이게 하나, 둘, 셋을 합쳐서 총 합쳐서 가는 길이라는 걸까요? 아니면 2.7km에서 저기는 3.2km, 저기는 2.5km는 왜 나올까요? 반야사까지 가면 엄청 멀을 것 같고, 잠깐만, 온 김에 저기 반야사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관광지 주차장이기 때문에 차를 좀 빼줘야 될 것 같긴 해요. 빼고 이쪽에다 차를 대고선 걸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차를 저쪽에다 대면은 관광지 주차장이라서 싫어할 것 같고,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전기 주차장도 있습니다. 전기 충전소.
이름은 한천 가든 찍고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호떡집도 있고 이렇게 호떡도 생기고 지금 장사하시는 분이, 아, 오늘이 6일이구나. 월류봉 대형 주차장. 아, 오늘이 6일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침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나름 들어오시네요. 제가 이제 잠깐 이렇게 뭐 좀 먹고 완벽 준비해갖고 여기 월류봉 둘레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주차장이 없네 이제. 지금 7시 몇 분이거든요. 여기 오려면 일찍 와야 되나 봐요. 거기 둘레길을 다 걷고 와야 되는데 굉장히 멀은 것 같아요. 꽤 오래 걸어야 되기 때문에 한 3시간 걸리지, 두세 시간 걸리지 않을까? 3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아, 여기는 뭐 이렇게 후, 이렇게 올라갔다 와서 청소하는 거. 아, 전기차도 들어왔네. 전기차는 굉장히 조용하네. 어쩌죠? 주차할 데가 없네. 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여러분, 저쪽에 차를 이쪽으로 빼야 해요. 안 빼도 뭐라고는 안 할 것 같은데 주차 단속을 하네요. 저쪽에서. 저기 아침에 저기서 계속 세워놓는 거 주차 단속하는 것 같아요. 관광 오셨으면 이쪽으로 빼라는 거겠죠? 차가 안 나가. 없어. 어떻게 하지? 주차장이 없어. 차가 굉장히 많이 와 있어요, 여러분. 쫙 꽉 찼어, 지금 주차장이. 대형 주차장 2개 빼고 꽉 찼어요. 호떡집 있네, 호떡집. 호떡집. 한천 가든 이렇게 찍고 오셔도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월류봉 둘레 길입니다. 전기 충전소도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잘 되어 있어요. 화장실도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제 차는 저 레이입니다. 저 레이. 세대 중에 레이. 아, 저거 빨리 빼야 될 것 같은데. 빼라고 뭐라고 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지금은 제가 이제 관광 온 것처럼 왔으니까 빼라 소리는 안 하겠죠? 장사하시는 분이 있나 보다. 저기서 장사를 하시나 보다. 이쪽에서. 장사를 하셔야 하는데 저 같은 차가 있으면 안 되나 봐. 아닐까? 하여튼 지금 그렇게 느껴집니다. 월류봉 가는 길, 황간사무소, 황간, 여기 황간이고요.
여기는 뭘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주민일동, 주민일동. 외부인 장사 금지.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인가? 저쪽에선 내려가는 길이 있었는데. 소게리 와인 시음장, 감나무집, 뭐 이런 감나무집, 한촌가든 이런 거 찍고 들어오시면 돼요. 감나무집, 한촌가든 이런 거 찍고 들어오면 되고. 자, 여기가 동네에 느트나무인가 봐요. 와, 이게 물이 너무 좋으니까 느트나무도 너무 잘 사는 거예요, 이게. 항상 제가 여기 매점이 있네요. 경북상회라고 있었는데, 아, 이게 제가 밤에 와서 못 봤나 보다. 매점. 경북상회라고 있더라고요. 인터넷도 나와 있더라고. 이게 굉장히 좋죠. 이게 느트나무도 어제 왔는데 쌍느트나무예요. 쌍느트나무. 와, 이게 하나는 남편, 하나는 여자를 의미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하나는 남편, 하나는 여자를 의미하는 느트나무네요. 이게 딱 그거네요. 아, 저기 옛날 살던 정자도 있어요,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둘레길 가는 길인 것 같은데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이쪽으로 둘레길 가라 뭐 이렇게 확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표시가 안 돼 있어. 이쪽으로 다 내려가야 되는데 안 돼 있으면 아무래도 저처럼 이쪽으로 와서 뭐 이렇게 나무도 보고 경북상회도 보겠죠. 경북상회가 저거 매점 크게 간판을 좀 크게 해주셔야겠다. 자리는 몫이 굉장히 좋은데 둘레길을 통과해서 가니거나 하니까 경북상회 매점인지 잘 몰라. 저기 전빵도 하나 있기 때문에 테이크아웃 커피도 되고 크게 좀 해서 해줄 필요가 있네요. 크게. 아, 그냥 이렇게 경북상회 담배집 매점 이렇게 있고요. 좀 크게 간판을 바꿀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장사 잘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저렇게 장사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요. 영동 한천정사. 송시열 선생님이 한천팔경이라고 일컫는 아름다운 절경을 의미하면서 서재를 짓고 글을 가르치던 한천팔경은 사군봉, 월류봉, 산양벽, 용현대, 화헌악, 청하골, 병조남, 냉천정으로 이름을 붙이는 그 모양이 기이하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합니다. 송시열 선생님.
송시열 선생님이 유명하죠. 그냥 송시열 선생님만 알아요, 저는. <laughs> 이렇게 예전에도 송시열 선생님 이렇게 집을 짓고 아름다운 곳을 딱 느트나무도 있죠, 느트나무. 이렇게 기암 절벽을 보면서, 와, 예전에 뭐 이런 것도, 이런 건물도 없었을 거잖아요. 저기 가시는 곳이 둘레길입니다. 이쪽으로 둘레길 가는 길. 물이 이제 이 나무를 보세요, 나무. 나무 하나도 이렇게 더 클 걸 생각해서 저렇게 크게 공간을 남겨놨어요. 더 클 걸 생각해서 아, 진짜 때깔이 좋다. 제가 오늘 느낀 건데 때깔이 너무 좋으네요. 이렇게 윤기가 나. 다 모든 거에 이렇게 윤기가 나. 나뭇잎에도. 여기도 집이네요. 매운탕 집인 것 같아요. 쏘가리탕, 쏘가리회 뭐 이런 거 파는 집이에요. 주차장. 더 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들어오면 더 갈 수는 없고, 아까 그 주차장에 세워놓고 둘레길 가시거나 이렇게 한번 둘러보거나 식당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무궁화꽃인 것 같은데, 아, 여기 무궁화꽃 폈을 때는 엄청 또 예쁘겠네요. 이쪽에 확 예쁘겠네요. 무궁화 폈을 때. 이제 알았으니까 멀지 않으니까 이제 놀러 올 겸 한번 와보는 걸 추천드리고, 경치도 굉장히 좋고, 뭐랄까 어제는 비추었는데 오늘은 보니까 <laughs> 등산하거나 이렇게 할 때 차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캠핑 즐기러 오시는 건 안 돼. 뭐 아무것도 안 돼, 여기는. 스텔스 안에서 차 주차장에서 잠만 자고 간단히 먹고 등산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기고, 계속 좋은 영상이 있으면 둘레길 갈 때 한 번 더 남기겠습니다. 둘레길에서 남기겠습니다.